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유유자적 전원생활 티비입니다. 산책할까? 산책이라는 말에 또 즐거워하고 있는 짱가. 밥 먹고 가. 밥 안 먹으면 안 가. 밥 먹고. 어, 밥 먹고 산책 가자. 밥 먼저 먹어. 밥 먹고 가자 산책. 또, 또 날뛰지. 조용히 해. 조용히 안 하면 안 가. 앉아 저기 가서. 안 간다 그럼? 아이 자식 그 참. 앉아. 날뛰고 있어 그렇게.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자 동무. 너네 펴들도 이제 전부 추수가 이쪽은 다 끝났습니다. 농촌의 아침입니다. 야, 저기 개가 짖는다. 짱가 빨리 오라고 싸우자고 한판 하자고 지금 조그만 강아지들이 짖고 있다. 짱가야, 천천히 가라. 야, 서리태도 이제 전부 익어가고 있다. 짱가야, 조만간 베야 될 것 같다. 오늘이 정식 후 백이십구 일째다. 야, 내가 너한테 끌려가야 되냐? 천천히 가 임마. 이 자식이 그냥 주인하고 보조를 맞춰야지. 서리태도 다 익어간다. 짱가야, 엄청나게 많이 달렸다. 짱가야. 서리태 밭. 야, 조만간 수확을 해야 되는데 수확이 걱정되는 서리태. 이것을 또 뭘로 털어야 하냐? 기계를 빌려서 서리태를 털어야 할까? 가자. 호기심이 많은 짱가. 마킹은 몇 군데나 하는 거냐 짜샤.
어쩌기가 또 한 번 꽃을 피고서 열매를 맺고 있죠. 기후가 이상해져서 여름에 폈던 꽃들이 지고 나서 가을에 또 한 번씩 피고 있는 꽃과 나무들이 많죠. 자, 영평사 갔더니 그 뭔 나무야, 그 이팝나무도 또 꽃이 폈던데, 하여튼 펴는 뭐 구십오 퍼센트는 다 폈죠. 자, 남쪽에 하나 노란 아직도 안 밴 논이 하나 있죠. 가자, 짱가야. 짱가 동무대다, 동무대. 차 오면 비켜야 된다, 짱가야. 으흐, 여기저기 바쁘다. 뭘 그렇게 냄새 먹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자식 아무거나 주워 먹으려고 하고 있어. 그걸마 도깨비 바늘이야. 도둑놈 가시. 아이 자식, 너도 이제 거기 도둑놈 가시 털에 다 붙어갖고 도둑놈 가시 번식에 일조를 하고 있는 짱가입니다. 마시멜로 이제 벼를 다 베고 이렇게 맛있는 소밥이 되는 거죠. 마시멜로라고도 하고 여러가지 이름이 있는데 공룡 알이라고도 하던가, 하여튼 맛있는 소밥 마시멜로. 가자, 짱가야. 야, 짱가 힘이 너무 좋아. 여기 뭐냐 이건, 망초도 있고 개망초도 있고, 보라색 빛이 도는 것은 개망초, 하얀 것은 망초. 망초도 봄에 폈던 것 같은데 또 한 번 피고 있죠. 저 보라색 나는 건 개망초죠. 개망초. 일제시대 한국에 퍼진 망초. 그래서 나라를 망치는 풀. 그래서 개망초, 망초, 개망초. 처음에 이제 밭에 많이 퍼졌죠, 저 망초가. 그래서 밭을 망친다요, 망초. 철길에도 많이 피어났죠, 개망초.
야, 이제 논에 추수가 다 끝났죠? 조용한 시골 아침입니다. 우리 동네입니다. 세종시 연서면. 그리고 비닐하우스가 큰 것 있죠? 딸기 밭입니다. 짱가야, 천천히 가자. 아이고, 힘이 너무 좋아. 짱가야, 자식 말 안 들어. 하여튼 하여튼 아주 포근한 배산 임수의 우리 동네 모습입니다. 용이 한 마리 이렇게 몸을 포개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반월 같기도 하고. 어, 짱가. 이야, 길이 아주 조용하죠. 시골길에 아침 저녁 다니는 차가 거의 없죠. 여름에는 일하러 다니느냐고 더일생 밭에 차를 몰고 나가죠. 가자, 짱가야. 네 친구들이 기다린다. 가자. 발발이 친구들이 벌써 짖는다. 짱가 일로 와 이 짜샤 하고. 상대도 안 되는 발발이 친구들이 벌써 짖고 있다. 야, 짱가. 여기 발발이들이 짱가를 환영해주고 있다. 난리 났다. 짱가야, 난리 났다. 이 두 마리가 난리 났어. 이 자식들 짱가한테 한번 물리면 죽어 임마. 니들 어디 까불고 있어. 가 빨리. 가오라. 바늘꽃도 오랫동안 피어 있습니다. 여름부터 지금까지. 야, 짱가, 여기 삽살이 어르신 보고 가자. 야야야야, 빨리 가. 삽살이 어르신. 삽살이. 삽살이는 나이가 좀 많은 것 같은데 여름에 털을 깎아서 아주 시원하죠. 노란 고양이도 있고. 엉, 엉, 엉. 삽살이가 옹알거리고 있습니다. 짱가야 놀자 하고. 아, 짱가. 가자, 짱가야.
아, 인마 거기 비닐하우스 찢으면 안 돼. 마킹도 적당히 해야지. 가자. 구기자 열매가 열렸나? 꽃은 폈었는데, 아, 구기자가 몇 개 열렸죠? 꽃을 폈으니 열매를 맺는 것은 당연하죠. 가자. 올해는 이 서리태밭에 풍년이 들었죠? 또 순칙이라 하라 하라 해서 한번 했는데 작년보다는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 서리태 풍년입니다. 배추도 잘 크고 있고 대파도 잘 크고 무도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가자 짱가야. 가자. 여기는 이제 늙은 개가 죽고 나더니 다시 키우지 않고 있습니다. 이야, 여기 대파도 엄청 크다 짱가야. 가자. 집에 가자. 그거 안돼 안돼. 가자 짱가야. 아, 짱가. 또 닭, 닭장 쳐다보지. 응? 닭도 한번 잡아볼까 하고. 가 빨리. 동가 엄청 크죠? 동가도 썰어갖고 건조시켜야 하는데 동가고지. 자, 물 마시고 밥부터 먹어. 자식이. 하여튼 수고했다. 오늘은 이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